배터리는 각형 리튬이온 100A 12.6V로 만들어졌고, 집어등은 선박용 SS 테크마린 80W 2개, 그리고 밝기는 아마 경남에서는 이보다 밝은 집어등이 없지 싶어, 내가 볼 때는. 그리고 파워뱅크를 겸용으로 쓸 수 있게끔 USB 만들어 놨고, 그 다음 제 밝기 조절, 이거는 한 개 썼을 때 80W, 두 개를 썼을 때 160W. 아마 이 정도 같으면은 올 시즌 풀치 호래기는 거의 절단나지 않을까 라는 게 저희 예상입니다. 아마 사용 시간은 두 개를 풀로 켰을 때 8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고, 하나를 썼을 때는 16시간 정도 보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실제 100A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는 무거워서 들고 다니지를 못하는데, 요거는 휴대용으로 만들기 위해서 배터리를 각형 리튬 이온으로 만들었다는 거. 요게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 밤에 켜보면은 제가 사진 찍은 거 보내드릴게요. 요거는 밤에 찍은 거.